열악한 조건과 환경을 딛고 바람직한 농촌 공동체를 확립하고 농민이 주도하는 자립형 농촌사회의 모델을 제시하여 희망을 만드는 강주현 진안마을 주식회사 대표다. 전북 진안에 있는 와룡마을은 천구백구십육 년 용담댐 건설로 수몰됐다. 백 가구가 넘던 마을 주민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강주현 대표는 남은 열한 가구 주민들과 지금의 자리에 터를 잡고 새롭게 마을을 이루었다. 마을이 사라지면서 삶의 터전뿐 아니라 역사와 문화까지 잃은 사람들의 상실감은 컸지만 강주현 대표는 주민 모두가 함께하는 사업을 구상하며 마을을 되살리는 방법을 찾았다. 부족한 농토와 열악한 환경. 강주현 대표는 마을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모두 가공해 판매하자는 이른바 지산지공운동을 펼쳤다. 마을 농산물을 시중보다 비싼 가격으로 수매하고 소포장하거나 가공품을 만드는 한편 직거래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판로를 개척해 농가 소득을 올려주었다.
많은 역할이 많죠. 일 인 뭐 한 몇 역을 했으니까, 예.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많이 움직였죠. 마을 여기를 터를 잡을 때부터 오늘날까지 현재 자기에 대한 뭐 이익은 다 배제하고, 예, 오로지 이게 마을이나 이 주변 사람들 위해서.
이천칠 년 좋은 동네 영농조합 법인을 만들고 마을 공동사업 운영 시스템을 확립했다. 매월 정기적으로 회의를 열고 공동사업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결정했고 마을을 운영하면서 일어나는 갈등이나 문제 역시 회의를 통해 풀어갔다. 마을 공동사업에서 발생한 수익은 반드시 일부를 공동기금으로 적립하고 나머지는 역할과 일한 시간에 따라 정해진 방법으로 주민들에게 돌려줬다. 마을에 활기가 돋고 새로운 관광자원이 생겨나면서 도시민들이 찾아왔다. 떠났던 사람들도 다시 돌아왔다. 주민들이 자긍심과 책임감, 자치의식을 가지면서 사라진 것 같았던 마을 공동체의 모습도 되살아났다.
강주현 대표는 마을을 만드는 일에서 지역을 살리기 위한 일로 영역을 넓혔다. 진안군의 스물아홉 개 마을 위원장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마을 만들기 지구협의회 결성을 주도해 행정에 의존하지 않은 자립형 농촌사회 모델을 제시했다.
마을 사업 열심히 하셨고 마을만 지구협의회 다른 마을 사업까지 다 협력할 수 있는 구조도 만들고 또 그런 경험 속에서 로컬푸드 사업단도 만들어 가지고 희생봉사하고 여기까지 오신 진안군 마을 만들기 산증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을 만들기 지구협의회는 이천팔 년부터 삼 년간 매주 금요일마다 군청 앞 광장에서 금요장터를 열어 지역 농산물에 대한 관심을 높였고, 이를 기반으로 강주현 대표는 이천십일 년 진안군 로컬푸드 사업단을 결성했다. 이어 팔백여 명 농민과 함께 진안마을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학교 급식을 기반으로 소농과 고령농이 많은 진안군의 특성에 맞는 로컬푸드 사업을 다각적으로 펼치고 있다.
시골에 와서 보니까 농사를 지어도 소농들은 팔 데가 없어요. 진안마을이 생겨서 우리 진안군에 큰 보탬이 될 것이고 판로 걱정을 안 하니까 자유롭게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소농들이나 소외된 농민들을 어떻게 소득을 조금이라도 끌어올려서 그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혜택을 줄 수 있느냐, 이런 것이 진안마을 주식회사 꿈꾸는 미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앞으로 꾸준히 소농 위주의, 고령농 위주의, 가족농 위주의 사업을 펼칠 거고요. 가지수가 많은 작은 농산물들이 좀 제대로 유통되는 그런 시스템을 찾아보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강주현 대표는 절망의 끝에서 함께하는 희망을 만들고 그 희망으로 꿈꿀 수 있는 것들을 이루어냈다. 이제 그는 더 큰 꿈을 꾼다. 작은 농사를 짓는 농민들이 행복한 지속 가능한 농촌이다. 그렇게 차근차근 농촌의 희망을 만든다.